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두 사건의 신유 이야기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와 중풍병자를 고쳐주신 두 사건의 이야기가 들어있는데요. 먼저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온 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어느 한 동네에 계셨을 때인데요. 동네에 계셨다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 사람들과 함께 있었다고 하는 것을, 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동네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살지 않는 곳이 아니라 사람이, 사람들이 군집해 있어서 어, 촌락을 형성하고 있는 어, 곳을 동네라고 합니다. 그런데 유대 사회에서는 이 나병 환자는 동네 안으로, 사람들 사이로, 그 무리로 들어올 수가 없었습니다. 나병은 이 살이 썩어가는 병으로 저주받은 자로 인식이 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인 곳에 이 환자가 나타나면 그 저주가 자신에게도 옮겨질까봐 자비심이 없이, 긍휼함이 없이 무자비하게 돌을 던지곤 했습니다. 사람들 눈에 띄면 돌에 맞아 죽기 때문에 나병 환자들은 사람들이 살지 않는 곳, 동네 밖으로, 성 밖으로 나아가서 눈에 띄지 않게 조용히 숨어 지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로 나아왔다는 것입니다. 동네에 있는 예수님께로, 사람들의 무리 속으로 들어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요. 몰래 숨어서 돌에 맞아 죽을 것을 각오하고 작정하고 나아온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믿음으로 고백을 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다 아시고 죽을 각오를 하고 이 앞에 나와 있는 것을 아시고 절박한 나병 환자의 마음을 동정해 주십니다. 저주받은 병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고 싶은 그 간절한 나병 환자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나병 환자에게 대시며, 내가 원하노니, 내가 원한다, 그러니 깨끗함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부드러운 음성으로 또 부드러운 치-, 치료의 손길로 나병 환자의 그 나병 상처 부위를 어루만져 주시니 아, 피부에서 진물나며 가려웠던 것이 사라지게 되고 아, 통증도 사라지게 되고 문드러졌던 새살이 다시 새살이 돋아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로써 나병 환자는 자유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나병이라고 하는 병마로부터 자유하게 되었고 이제부터는 사람들의 시선, 경멸과 저주의 시선들이었죠. 또 정죄의 시선으로부터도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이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받는 은혜와 영적 교훈이 있습니다. 이 나병 환자가 죽을 각오로 예수님 앞에 나와 엎드리며 간구하는 그 모습을 생각해보고 묵상해보게 됩니다. 주여 원하시면, 주님께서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렇게 간구한 고백이지요. 그렇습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고 생명의 주권자이시며 또 치료의 주님이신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면 고쳐주십니다. 깨끗하게 씻겨주시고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주님께서 원하신다고 말씀하세요. 주님께서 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원하노니 나도 원한다. 그러니 죄 사함을 받고 깨끗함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을 주십니다. 삶과 죽음의 문제 앞에서 우리가 주님 앞에 막연하게 떼를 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원하시면, 주님께서 원하시면 나의 더러운 나병을 고쳐주실 수 있습니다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해야 한다는 것이죠. 몸이 썩어져가는 나병뿐만 아니라 암의 근원도, 눈의 질병도, 각종 관절의 통증과 여러 염증들도, 몸에 마비가 온 것도, 모든 육체의 질고들을 우리 주님께서는 능히 우리의 모든 질병을 고쳐주실 수 있는 주님이 되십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내 정신적인 영적인 병도 못 고칠 질병이 없이 모든 병을 주님께서 원하시면 깨끗하게 씻겨주실 수 있는 분이 되심을 저는 믿습니다. 주님은 죽은 자도 살려주시는 분임을, 분이심을 믿나이다. 그러니 그런 주님께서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이 연약하고 무지하고 부족한 저에게 한량없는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라고 고백을 할 때 이 나병 환자의 간곡한 심정, 간절한 마음을 예수님께서 보셨고 또 그 믿음의 고백을 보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동정해 주셨던 것입니다. 십삼 절의 내용과 같이 내가 원하노니, 내가 원한다. 너의 그 애절하고 간절한 마음, 또 큰 믿음을 내가 보았다. 지금까지 말도 못하고 혼자서 마음고생 얼마나 심했니? 나도 내가 다시 이전처럼 건강해지고 사람답게 살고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고 자존감을 회복하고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면서 행복하고 즐거운 인생이 되기를 나도 원한다. 나병으로부터 자유해지기를 내가 원하노라. 그러니 깨끗함을 받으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선포하실 때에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그 즉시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할 분이 아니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나병 환자처럼 기도자의 마음속에는 간구하는 마음과 동시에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시면 주님께서 우리의 무거운 짐을 대신 져 주시고 묶였던 문제들을 해결해 주심으로 주실 줄을 믿음으로 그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긍휼히 여겨주심을 바라면서 기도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치료의 광선으로 강하게 비춰주시사 병의 근원들이 떨어져 나가고 회복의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사 영적 나병의 통증들이 다 전부 사라지게 되고 영적 새살이 돋아, 돋아나면서 새로운 삶으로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성도님들의 가정가정마다 크고 작은 어려움의 기도 제목들이 있는 줄 압니다. 간절히 부르짖으며 주님 앞에 아뢰일 때에 치료의 주님께서 내가 원하노라고 말씀하시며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구원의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 위에도 동일하게 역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더 알고 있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아뢰며 소원하는 기도 제목이 주님 뜻 안에서 합당하고 또 일치해야 합니다. 내가 아무리 간절하게 간곡하게 기도한다고 해도 주님께서 나도 원하노라 말씀하시며 다 응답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순수하지 않고 선함이 없는 기도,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진 기도는 응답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기도에는 이런 조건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한 목소리로 이렇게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새기며 우리 성도님들께서 주님 안에 거하시고 또 주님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의 심령 안에 임하셔서 내 뜻이 하나님의 뜻이 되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일치되어서 구하는 것들마다 다 응답되어지는 참된 기도의 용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팔 절 말씀부터는 중풍병자 치유 사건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중풍병은 오늘날 몸에 한쪽 마비, 편마비가 오는 증상인 이 뇌졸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문에 보면 사람들이 중풍병자를 침상에 메고 들고 옵니다. 예수님을 만나보려고 하지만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 주변에 둘러싸고 쌓여 있어서 더 가까이 다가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건물 지붕 위로 올라가서 천장의 기와를 뚫습니다. 중풍병자를 침상째로 밧줄로 묶은 다음에 예수님 앞에 내려놓게 됩니다. 이 중풍병자는 평소에 이웃에게, 친구에게, 형제에게 덕을 많이 베푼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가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지 이 성경을 통해서는 알 수 없지만 친구들에게 굉장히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중풍병에 걸려서 혼자서는 제대로 움직일 수, 움직이지 못하지만 곁에 있는 친구들이 이 중풍병자를 자기 일처럼 도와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오늘 이 내용을 조금 각색을 해보면 중풍병자 친구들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습니다. 예수님은 못 고칠 질병이 없다는 거예요. 귀신도 예수님 앞에서는 쫓겨가고 앉은뱅이도 소경도 죽은 나사로도 오병이어의 기적도 심지어 자연도 바람도 파도도 바다도 예수님 앞에서는 모두 순종한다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이 말이 사실이라면 예수님은 어쩌면 오실 메시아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이죠. 중풍병에 걸려서 꼼짝 못하고 있는 내 친구도 혹시 예수님께로 데려가면, 예수님을 만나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 고침을 받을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으니 예수님을 만나야 만나게 해야 되겠다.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 예수님 앞에 내 친구를 데려다 놓아야 되겠다 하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중풍병에 걸린 내 친구를 병상채로 들고 나왔는데 예수님 주변에는 이미 많은 사람들로 둘러싸여 있어서 도저히 그 무리를 뚫고 가까이 다가갈 수가 없었던 거죠. 중풍병에 걸린 불쌍한 내 친구, 이 내 친구의 일을 자기의 일처럼 여기지 않았다면, 그냥 누가 시켜서 한 일이라면 이쯤에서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갈 법도 한데 이 친구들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남의 일이 아니라 내 일처럼 여겨졌습니다. 내 친구의 고통이 나의 아픔처럼 느껴지는 거죠. 내 친구의 심정, 병마로부터 해방이 되고 싶고 몸이 온전케 회복이 되고 다시 예전처럼 건강했던 때로 뛰어다니고 자유로웠으면 좋겠는 것이죠. 친구의 얼굴을 보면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는 표정이 있는데 진심으로 환하게 웃고 기쁘게 기뻐하는 모습, 평안한 모습, 행복해하는 그 표정을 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친구들의 간절한 소망이기도 하였기에 해볼 수 있는 것은 다 해보려고 하는 것이죠. 세상적인 방식으로는 더 이상 방법이 없어 보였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예수 복음의 소식을 들은 것이죠. 무조건 예수님 앞에 데려다 놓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느 집 건물 안에 들어가 계셨는데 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두리번거리다가 건물 지붕 위로 올라가는 방법밖에는 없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남의 집 지붕 위로 올라가서 병상에 누워있는 친구를 누, 지붕 위로 올리는 일도 너무 위험하고 보통 수고로, 수고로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수단과 방법을 가릴 처지가 아니었습니다. 친구를 살릴 수만 있다면 친구를 살릴 수 있는 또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무조건 예수님 앞에 데려다 놓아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여러 친구들이 있었는데 다 같은 마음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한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팀을 나누어서 몇 명은 먼저 지붕 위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친구를 침상째 밧줄로 묶어서 그 밧줄을 지붕 위로 던져서 위에서는 끌어올리고 밑에서는 들어 올려서 겨우겨우 힘겹게 지붕 위로 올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 같이 지붕 위로 올라갔습니다. 남의 집이었지만 천장을 부수는 일, 보상해주는 문제는 그 다음 문제였습니다. 지붕의 기와를 뜯기 시작했고, 뜯은 후에 예수님 앞에다가 중풍병에 걸린 친구를 천장에서부터 아래로 천천히 밧줄을 내려놓게 됩니다. 이렇게 애쓰고 수고하였더니 결국 예수님 앞에 데려다 놓을 수 있었습니다. 이들을 쳐다보는 사람들의 시선은 정신 나간 자들처럼 보였지만 우리 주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시기에 이 광경을 보시며 이십 절 말씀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친구들의 마음의 중심을 보셨습니다. 친구들의 열심을 본 것이죠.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를 고쳐주셨다는 것입니다. 어, 혈루증 여인이나 로마의 백부장 사건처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가 아니라 중풍병자를 위해 애썼던 친구들, 그들의 사랑의 수고를 보시고 구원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 친구들의 합심과 열심을 보시고 고쳐, 고쳐주셨는데, 아, 이것은 신앙적으로 표현하자면 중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어려움에 처한 친구를 살리려고 수고하고 애쓴 이 친구들의 모습을 우리가 본받아야 되겠습니다. 어려움에 처한 형제를 위해서, 믿음의 식구를 위해서 같은 마음으로 도고와 간구로 힘써 중보 기도하면 주님께서는 중보하는 기도자들의 열심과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죄사함을 받고 병고침을 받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중풍병자가 구원받을 수 있었던 데에는 다른 데 있지 않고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과 열심, 중보였기 때문입니다. 중보기도의 힘은 주님의 계획 속에 없던 것도 주님께서 일하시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을 움직이게 하는 힘이 있다는 것이죠. 중보라는 뜻은 중간 사이에 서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보 기도자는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는 영혼, 기도 대상자와 하나님 중간 사이에 서서 중개자 역할을 하는 것이죠. 중보 기도자에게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진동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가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중보기도는 사랑이 없으면, 그 마음에 사랑이 없으면 실천할 수가 없습니다. 중보기도를 한다는 것은 기도 대상자를 사랑한다는 것이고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새 계명으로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을 주셨으니 우리가 서로 함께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교회 공동체는 서로를 위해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 안에서 중보기도의 사역은 날로 날로 부흥하고 뜨거워져야 합니다. 교회의 모든 성도 일원이 다 중보기도 사역자입니다. 근데 우리 교회는 중보기도의 역사 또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임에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재작년에 우리 원로 목사님 항암치료 수술을 위한 매일 기도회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뜨거운 기도, 중보기도를 통해서 우리 원로 목사님께서 회복되어져 가는 모습을 보면서 오늘 본문의 중풍병자와 친구들의 모습이 마치 우리 교회 이야기 같았습니다. 여전히 지금도 원로 목사님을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간절함과 중보의 열심을 보면서 우리 원로 목사님께서 온전하고 건강하게 회복되시고 치유될 줄로 믿습니다. 올해 약속의 말씀 대신방을 하면서 가정마다 기도 제목을 나누고 교제 나누는 가운데 큰 은혜를 받게 되는데요. 작년에 많이 아프셨는데 올해 아픈 것이 없어지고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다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듣게 됩니다. 목장 안에서 또 교회 안에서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고 기도의 자리에서 함께 중보 기도하는 결실 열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주님 안에서 사랑으로 하나 되고 사랑이 넘치는 따뜻한 가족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부분들은 우리가 서로 덮어주면서 보듬어주면서 모두가 서로의 중보자로서 어려운 문제들을 우리 믿음의 식구들과 기도 제목으로 나누어 주시고 함께 중보기도 해 주셔서 환우들이 고침을 받고 어려운 문제들이 전부 풀려지는 중보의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는 복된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